Vlad and Niki.
어. 니키, 봐봐. 버튼이야.
누르자.
하나, 둘, 셋.
어?
어? 어떻게 나가지? 니키, 거기 있어?
응.
버튼을 눌러봐. 음, 어. 어, 고마워. 아, 부자다.
금이다. 내 차례야. 음, 아. 어? 멋져. 스키시 좋지.
무슨 색을 고르지? 어, 초록. 그럼, 우와, 팝튜브야. 좋았어.
안녕. 오.
아, 당기고 있어.
나갈 수 있는 버튼은 없나?
어!
부자다!
우후! 니키, 이거 가짜 돈이야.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지? 돈이 다 없어졌어.
나가는 버튼은 어디 있는 거야? 응, 팝잇이네. 예!
가자. 응? 아, 거미야. 으아!
아, 쉴 시간이야. 음, 어떤 걸 고를까? 아!
예! 예! 출구 버튼이 아니었어.
네. 어! 좋았어. 없어.
어, 어. 장난감 차야. 부릉부릉부릉.
가자. 감자튀김이네. 음, 맛있어. 블라드도 먹을래?
어, 아니, 안 먹어. 가자. 어, 뭐지? 다 어디로 갔지? 다시? 어. 하나, 둘, 셋!
예, 마시멜로!
아, 여기 평생 살고 싶다.
나도. 블라드 준비됐어?
응.
어?
어?
이게 뭐야? 어?
어? 아, 별거 아니야.
헉, 신기해!
우와, 우와.
우와.
잠깐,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나도 몰라.
문이 엄청 많아.
무슨 일이지?
몰라. 우와!
안녕, 크리스. 안녕.
크리스찬! 니키, 어떻게 문 밖으로 나가지?
음, 파란색일까?
해보자.
그래. 공?
<gasps>
재밌다.
색깔에 맞게 공을 넣어야 해. 이렇게.
파란색이 좋아.
나는 초록색. 오렌지색을 제일 좋아해.
이제 끝났어.
어떻게 나가지?
놀라지 마. 노란색인 것 같아.
모래? 우와, 모래다.
우와, 멋져.
어? 우와, 어, 이게 뭐야? 우와, 슬라임이야. 우와, 거대한 뇌를 가졌어.
<laughs> 문어, 문어.
문은 어딨어? 초록색일까?
예. 어. <laughs> 크리스, 동그라미를 줘.
오케이.
크리스, 이번엔 삼각형. 삼각형을 줘. 다운. 마지막이다. 예, 해냈어.
출구는 어디지? 음, 오렌지일 거야. 우와, 춤 좋았어.
유후! 휴.
으, 춤은 좋지만 출구는 어디야?
음, 분홍색일까? 박스 챌린지 멋져!
내가 먼저. 음, 이게 뭐지? 브로콜리야. 먹어볼게. 예!
내 차례! 무서워.
걱정 마, 니키. 해보자.
배야? 음, 음, 내 차례.
맛있어.
오이다. 음, 이게 뭐야? 어, 토마토! 토마토, 맛있어.
하하하. 아, 아, 뱀인가?
아니.
어? 도마뱀이야!
우리 수염난 도마뱀 레리야. 인사해. 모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근데 출구는 어디야? 몰라.
출구는 어디 있는 거야?
음, 노란색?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우와.
내가 알아! 세어보자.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풍선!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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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셋, 둘, 하나. 거미? 아! 아, 도망쳐! 아, 도망쳐! 열쇠를 찾았어! 예!
예!
예! 날 따라와!
예!
나도. 크리스, 나와!
예, 예, 예!
예, 예, 예!